이제 늦바람 났다고 생각하시면 돼.
어떡해.
공치로 혼자 보내면 절대 안 돼.
거래처 그 남정네들이랑만 가기는 해요.
이 언니도 순수하다.
거기 가서 여자 만나나?
만나서 가는 거지 뭘 거기 가서 만나.
아, 아 그렇구나. <laughs>
똑같이 헛짓거리 할 수도 있다.
네, 제가요? 그럴 것 같아.
조심해.
그럴 것 같아.
음, 그래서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보실 분이요?
저랑 남편.
응,
언니 몇 살이에요 지금?
전 팔팔이에요.
남편.
팔십칠 년생.
언니가 서방이다라기보다는 언니가 아들 하나 키운다 생각하고 사셔야 돼, 이 집은. 아, 왜냐면 우리 언니도 어렸을 때 시집을 온 거야, 내가 보기에는.
근데 좀 됐어요.
맞아.
네. 근데 이 남자가 어, 아들이 뭘까요? 우리가 순수하다 그런다고. 철없고 순수한 거야. 근데 너무 세상 물정 모를 때 서로가 결혼을 해버린 거야. 근데 우리 남편을 보면 이제 내가 내다 한단 말이야. 몰라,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애잔한 마음 때문에 어, 서방을 계속 이해하고 용서해주고 막 그러려고 한단 말이야.
좀 뭐라 그래야 돼. 찐따같이 다닐 때부터 봐가지고 그랬나 봐.
근데 찐따 아닌데?
지금 괜찮아요. 제가 사람 만들어놨어요.
어, 찐따 아니다. 왜냐면 이 사람 사주 자체에 여 주위에 사람이 많아야 돼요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사업하면 조심해야 되는 게 언니는 바람이에요. 이 사람은 밖으로 돌면 절대 안 돼요. 귀가 얇다 그래. 그게 뭐냐? 이 사람이 어머 오빠 잘생겼어 이러면 혹.
어, 나 뻘짓했네.
왜?
어, 찐따였는데 제가 사람 만들어놔가지고 사람이 많아졌어, 주변에.
사람 뭘.
사람 어떻게 만들었는데?
그 <laughs> 아니, 그 못생겼었어요.
<laughs> 왜?
치아 교정도 하고 라섹도 했고 그냥 머리 스타일이랑 막 다 바꿔줬어요.
응, 응,
성형도 코도 해주고 했어요.
음,
음,
아, 근데 진짜 너무 이제 잘생긴 거예요.
음, 음,
음,
그렇게 모르는 애들한테 인스타 디엠이 온다요.
아.
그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약간 애기 같으니까 삐뚤어질까봐 제가 모르는 척 몇 번 해줬는데 이게 한두 명이 아니고 계속 바뀌는 거예요.
아,
근데 하나 물어볼게요. 근데 혹시 두 분이서 지금 사시는데 경제력이 좀 괜찮아?
어, 많이 괜찮아졌어요.
어,
왜냐면, 아니 또 괜찮은데 이 남자 혹시 골프 쳐요?
얼마 전에. <laughs>
맞아.
우리 언니는 쳐요?
저는 바빠서 그냥 칠 줄 아는데 못 쳐요, 시간이.
맞아.
이제 늦바람 났다고 생각하시면 돼.
어떡해.
공치로 혼자 보내면 절대 안 돼.
거래처 그 남정네들이랑만 가기는 해요.
이 언니도 순수하다.
거기 가서 여자 만나나?
만나서 가는 거지 뭘 거기 가서 만나.
아, 아 그렇구나. <laughs> 아,
어? 공치로 보내지 마.
어, 어떡해 이거.
완전 얼굴을 다시 과거로 돌리든 돈이 없든 뭔가가 없어야 되는데 지금 다 갖췄어, 우리 남편은. 내가 내 능력 발휘치를 지금 해보고 있는 거거든. 그리고 내가 그랬잖아. 이 사람 사주는 뭐? 귀가 얇다고. 여기 찔끔 저기 찔끔 저기 찔끔 코 풀고 다닌다고.
돈도 제가 벌게 해주는데 미치겠네.
만약에 언니가 우리 남편이 진짜 네. 바람이 났어. 또 용서해주고 살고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?
그러니까 간이 그만큼 크지 않다는 걸 아니까는
다 때려치우고.
음.
그러니까 이혼할 마음은 있어.
사실 남자들 다 그런다 생각해서 그냥.
그럼 됐어요.
음.
그럼 어차피 이 사람 계속 그냥 그렇게 살 겁니다.
아니 그, 근데 그게 좋진 않아요.
자, 점 보는 거잖아, 언니. 나도 이 나라는 이 여자는요, 용서 못해요. 근데 언니가 점을 보러 오신 거잖아. 어, 네 생각 내 생각 중요하지 않아요? 남편은 계속 헛짓거리하고 돌아다닐 거라는 거야.
어, 어떡하나.
언니 근데 언니가 뭐 그랬잖아, 언니 입으로. 뭐 남자들 다 사업하면 뭐 그럴 수도 있지. 그럼 그렇게 살면 돼요. 쿨하게 사시면 돼. 그렇게 용서를 못할 여자분이 있는 거고 용서를 하고 살 수 있는 여자분이 있는 거야.
음.
중요한 거는 어떤 명의든 재물에 관해서는 언니 명의로 좀 많이 바꿔놓으세요. 맞잖아. 내가 귀가 얇다 그랬잖아.
네.
그러면 이 남자가 있는 돈으로 뭐 다른 걸 당신한테 얘기 안 하고 투자를 할 수도 있는 거고 돈을 빌려줄 수도 있는 거고 다른 여자한테 어떻게 보면 돈을 쓸 수도 있는 부분이고 사람 일은 모르잖아.
음. 네.
근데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높다잖아. 그 금전을 안 새나가게 언니가 단도리를 치시라는 거야.
음.
사람을 믿지 마시고요. 이 남편은 솔직히 믿을 사람은 안 됩니다. 착하다는 걸로 바람 안 핀다, 착하다는 걸로 헛짓거리 안 한다, 이거는 옛날적 시대고요. 그래도 우리 언니도 용감하다. 용서하고 살 수 있다는 게.
예전에는 안 됐는데 남자들도 그렇게 안 그럴 사람들 보면은 안 바쁜 여자 원하고 내조하는 여자 원하고 그러는데 제가 그게 안 되니까 뭐 사업한 거죠.
언니도 나중에 바빠지면 똑같이 헛짓거리 할 수도 있다.
네.
제가, 제가요? 그럴 것 같아.
서로의 색깔을 찾아서 너무나 이 맛 저 맛을 봐야 되는 두 분이거든. 그러니 니는 하더라도 나는 안 하겠어 하고 살든,
아, 저는 못 그래요. 제 앞날 저도 모르니까 한 번 용서받을 그걸 만들어주고 만들어놓고 싶은데 보험 챙기는 느낌?
아이 도찐 개찐이지 그러면.
여자는
야 니도 한번 실수해 나도 한번 실수했다. 니 그때 실수했으니까 이걸 퉁하자 뭐 이럴 거야?
어, 그, 그럴 수 있으면 그렇게 하려고.
그러니까 그게 서로가 맞다면 그렇게 사시면 되는데 일반적인 도덕의 상식적으로는 조금 이해는 안 되는 부분이긴 하나 언니가 괜찮다면 내 삶이니까 웬만해서는 지킬 선은 조금 지키면서, 이게 사람이 실수는 참 다시 되돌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.
음. 음.
그죠? 모든 거를 잃고 나서 깨닫기에는 너무 아깝잖아. 내가 이루는 게 있으니.
저는 감당 가능한 범위까지만.
그래요, 그래요, 그래요. 그래, 감당 가능할 때까지만 바람 피세요. 아시겠죠?
아, 어, 감사합니다.
잘 가요.
속이 시원하네요.
네.